오늘 함께 예배할 수 있어 참으로 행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시면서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시작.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오늘 가정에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 참으로 행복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를 이제 시작하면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오늘 이곳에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스코틀랜드의 독립운동가인 로버트 브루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어, 도망 다니면서 지낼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그가 쫓겨다니면서 너무 급한 나머지 숨을 데가 없어서 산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산에 도망했지만 그곳에서도 몸을 숨길 수가 없었는데 마침 사람 한 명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마한 동굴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급히 그는 그곳에서 몸을 숨기게 됩니다. 정말 긴장된 마음으로 숨을 죽이며 그가 숨어 있는데 그 조그마한 동굴 입구에 거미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동굴 입구에 거미가 촘촘하게 거미줄을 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좀 지났을까요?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자기를 쫓아오는 사람입니다. 그가 잡히게 되면 그냥 처형당하는 것은 기본이죠. 그래서 숨죽이고 긴장하고 있는데 마침 한 사람이 그 입구에 와서 보더니 거미줄을 보면서 여기는 사람이 절대 숨지 못한다. 거미줄이 쳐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그때 이 브루스는 무릎을 탁 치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이 작은 거미 뱃속에서 나를 위한 피난처를 마련해 주셨군요. 이 거미를 통해서 나를 보호해 주셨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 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아주 절박한 순간에 무심코 나타난 거미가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정말 진정한 영적인 은혜입니다. 저는 지난 월요일 날에 목양실에서 말씀을 준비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죠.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엄격한 이 방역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절제와 인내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비대면 예배를 통해서 온라인 예배를 하면서 모두가 성전을 사모했었습니다. 어려운 경제와 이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도 재원, 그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도 하고 마스크를 지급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 방역기계도 살 수 있도록 지원을 해 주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 문제는 해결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가 어디 마음을 편안하게 두고 누구를 만나서 교제하거나 편안하게 앉아서 교제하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집으로 가는 길에 횡단보도 앞에 제가 섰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도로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횡단보도입니다. 아무리 큰 도로이고 자동차가 쌩쌩 달린다고 하지만 횡단보도에 있으면 안전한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아무리 횡단보도라고 하지만 꼭 그렇게 안전한 곳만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횡단보도에서도 충분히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곳을 찾으려고 합니다. 어떤 위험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곳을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곳이 때로는 가장 위험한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아무리 기름진 땅이었다고 하지만 결코 안전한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추격해오는 사울을 피해서 아둘람굴을 찾아서 몸을 숨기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도 그가 피할 수 있는 완전한 피난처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는 이 현실 앞에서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옛날 우리 윗세대는 교회를 굉장히 안전한 곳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교회를 가면 굉장히 마음을 편안하게 두었습니다. 왜 그렇게 우리 어른들이 교회를 가라고 할까요? 저도 어린 시절 교회를 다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늘 놀러 가려면 차라리 교회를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쫓아내듯이 막 교회를 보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저희 어머니는 절에 다녔습니다. 절에 다녔는데 그 아들인 저를 매일매일 교회에 보냈습니다. 달 밝은 밤에 저를 데리고 달이 가장 잘 보이는 언덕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밥 한 그릇, 물 한 사발을 놓고 거기 가운데 밥을 푹 떠가지고 물에 속 담그고 그 숟가락은 밥의 중간에 팍 꽂아놓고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는 무릎을 꿇고 빌어라. 나는 서서 빌겠노라. 그렇게 하시며 한참 빌었던 것이 생각납니다. 어린 저에게 굉장히 그때 무서웠던 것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 밥상 앞에서 철저하게 순교한 명태 대가리의 모습을 봤던 겁니다. 그 대가리가 얼마나 불쌍합니까? 눈알이 확 디비지고 그 캄캄한 열두 시에 여러분 그 산에 올라가서 막 비라고 하는데 빌어지겠습니까? 밥상을 보는데 명태가 눈을 팍 뜨고 저를 쳐다보는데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는 부처에 대한 믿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에 다니면서 그 아들을 맨날 교회를 나가라고 하죠. 아마도 저에게 교회를 계속 가라고 한 이유가 그래도 교회에 가면 안전하다는 겁니다. 자녀들이 교회 간다고 하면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요, 아무런 이유를 묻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잘못된 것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교회 가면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교육을 받고 나쁜 짓을 하지 않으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지치거나 괴로운 일이 있으면 자신만의 피난처를 찾습니다. 그래서 산으로 가고 들로 가고 바다에 가면서 자기 취미 생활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에 오면 가장 안정감을 느낍니다. 세상사에 지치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성전에 와면서, 성전에 와서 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마음껏 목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고 나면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포항우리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평안을 누리고 위로받을 수 있는 공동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요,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사십칠 편과 사십팔 편과 동일한 배경 아래 시로 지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이 시를 읽고 감동을 받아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찬송을 지었다는 어, 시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열왕기하 십구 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유다의 왕으로 있을 때입니다. 앗수르의 왕인 산헤립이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아무도 성 밖으로 나오지 못해서 그 안에서 다 굶어 죽이겠다는 하나의 전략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장군인 이 랍사게가 매일매일 나와서 이 이스라엘을 조롱합니다. 히스기야를 조롱합니다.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를 계속해서 이간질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이때 어떤 일을 했느냐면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아멘.
지금 이 위기 앞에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기도하게 됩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기도한 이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밤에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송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히스기야는 그냥 기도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려움 앞에 히스기야는 기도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를 완전히 다 몰살시켜 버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세상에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움과 두려움이 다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 두려움은 모든 사람에게 다 찾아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의 문제에 있습니다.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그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위대함은 여러분, 하나님께 겸손할 때 나타납니다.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날 때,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바짝 엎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 쉬울까요? 내 상황 앞에 어려움이 닥쳤는데 가만히 있는 것이 쉬울까요? 아닙니다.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위로의 말도 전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설교도 들어오지 않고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내 삶에 기적이 나타나지 않아도, 두려움이 나의 모든 삶을 에워싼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우리의 피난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만든 피난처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무너집니다. 안전한 줄 알고 그곳으로 피했지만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겪을 경우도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삶이 어려워지는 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교만함으로 순종하지 않을 우리 자신을 두려워해야 하는 겁니다. 정말 두려운 것은 편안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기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대면 예배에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그래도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개인의 신앙의 자리를 계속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의 그 죽음을 헛되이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나 신앙에 편해 있어요. 그냥 티비만 틀면 그냥 엄청난 설교의 말씀이 쏟아집니다. 좋은 점도 물론 있습니다만 정말 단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에 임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지금 정말 잘 믿고 있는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처럼 살고 있는지. 우리는 혼란스럽고 휘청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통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을 줄 알았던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직장과 가정이 흔들리고 무너집니다. 이럴 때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영원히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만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도 내가 충분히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아닙니다. 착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혼란스러울지라도 주님 안에 있으면 평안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면목을 보여줄 때입니다. 다시 한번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되고 세상의 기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비난한다고 해서 똑같이 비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고 그들의 모든 소리를 귀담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 순간순간에도 우리를 통해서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모든 삶에 드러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정체성을 잘 지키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주신 평안함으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영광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